반도체를 비롯해서 중소형주 개별 종목이 급락이 나왔습니다. 셀트리온을 비롯해서 대형주가 반등이 나왔고 2차전지가 낙폭 과대에 따른 반등이 나와서 코스피는 상승으로 마감했습니다. 지금 시장이 빠르게 순환되고 있고 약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현찰 보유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믿음 있고 확실하게 좋은 종목이고 세력 종목은 조금 하락한다고 해도 버티면 급등 나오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현찰 보유를 하는 게 좋습니다. 오늘 방산 관련주가 급등이 나왔는데 이 기사가 나왔습니다. 이스라엘 이란 충돌 가능성이 많아졌습니다. 직접 보복을 결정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중동 전쟁이 일어날 것 같은 지금 임박한 상태입니다. 이란이 이스라엘을 공격하겠다고 지금 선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방산 관련주가 오늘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 전쟁이 일어나면 석유 가스 관련주도 급등이 잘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은 방산 관련주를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대부분 종목이 하락을 했는데 이럴 때는 핵심 테마만 반등이 나오고 그 외의 종목들은 조금 약합니다. 특히 중소형주 개별 종목이 약했는데 이제 조만간 또 순환이 되기 때문에 급반등은 나올 겁니다. 반도체 관련주도 오늘 크게 조정을 받았습니다. 사실상 반도체 관련주는 고공권이라는 걸 꼭 알아야 됩니다. 반도체 관련주는 빠르게 매매하고 아니다 싶으면 바로바로 손절 잘 해야 됩니다. 손절이 안 되면 이런 종목 매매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2차전지가 반등이 나왔는데 아마 2차전지는 낙폭 과대에 따른 반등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이 21선 돌파하는 거 보고 대응하면 됩니다. 포스코 퓨처엠도 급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여기 21선 돌파할 때 대응하면 됩니다. 지금은 반등 정도 생각해야지 또다시 이렇게 급등 나오기는 힘들 겁니다. 여기 보면 21선 돌파하고 눌림 주고 이렇게 상승을 합니다. 지금도 똑같을 겁니다. 21선이 내려오고 있으니까 반등은 나오고 눌림 나오면서 여기처럼 21선 돌파할 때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포스코 홀딩스도 5일선은 돌파했지만 21선이 여기 있습니다. 아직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에코프로는 이제 액면 분할로 내일부터 정지가 되기 때문에 6% 하락을 했습니다. 그런데 액면 분할되고 나면 아마 급반등 나올 겁니다. 그리고 제약바이오도 이제 급등 나오고 지금 대체적으로 쉬고 있는데 제약바이오도 조만간 이제 상승 턴 할 겁니다. 셀트리온이 21선 돌파했습니다. 이렇게 확실하게 21선 돌파해야 조정은 있어도 상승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셀트리온 제약은 이제 5일선 터치했습니다. 대체적으로 제약주도 조금 약했는데 이제 조만간 제약주도 급등 나올 겁니다. 지수 간단하게 보시면 코스피는 지금 21선에 걸쳐 있습니다. 그렇게 큰 하락은 나오지 않겠지만 어느 정도 하락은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주봉, 월봉을 보면 5일선하고 이격이 조금 있습니다. 조금 하락할 구간은 있습니다. 코스닥을 보면 코스닥은 61선 이탈했습니다. 그런데 조금 이탈은 했지만 크게 하락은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주봉을 보면 21선에 걸쳐 있습니다. 월봉을 보면 5일선에 걸쳐 있는데 지금 21선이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조금 더 하락 여력은 있지만 아마 박스권 나온다고 생각하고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방산 관련주하고 전기 변압기 관련주가 급등이 나왔는데 전기 변압기 관련주는 선두주자가 아직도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HD 현대일렉트릭, 효성중공업, LS, LS일렉트릭 이 대장주들이 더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후발주자도 상승을 했습니다. 재룡전기, 가온전선, 일진전기, 삼화전기가 중소형주로서는 대장주 역할을 하고 있고 이 대원전선, 관명전기, 재룡산업, 대한전선, 세명전기가 후발주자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일전기공업이 상한가를 쳤습니다. 이렇게 2등주, 3등주도 잘만 고르면 이렇게 큰 폭의 상승이 나옵니다. 1등주가 계속 올라가기도 하지만 언제든지 급락도 나올 수 있다는 걸 알고 2등주, 3등주 안전하게 매매하는 게 좋습니다. 경험이 많으신 분은 아시겠지만 주식으로 돈 벌기 어렵습니다. 철두철미하게 내 돈 지키는 매매를 해야 되고 현찰 보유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확실할 때만 매매하시고 만약에 묻어놓고 싶다면 철저하게 분석하고 세력 확인하고 종목 선정을 했다면 매수해서 조금 하락을 해도 버티면 어차피 급등이 나옵니다. 어떤 매매를 할 것인가 확실하게 정하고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방산 관련주 풍산이 지금 5일선 위에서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 방산 관련주 보면 스페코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런 종목을 따라 잡으면 안 되고 이제 5일선 매매하면 됩니다. 만약에 내일 더 상승하면 추격 매수 하면 안 됩니다. 이제 21선도 돌아가지 않았고 5일선 여기 있으니까 눌림 주면 그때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빅텍은 그렇게 많이 상승하지 못했습니다. 윗꼬리가 있기 때문에 아마 눌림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휴니드도 5일선 이탈했다가 5일선 위에 올려놓았기 때문에 조금 더 상승이 나올 것 같습니다. 퍼스텍도 이제 보린저 상단입니다. 이제 시작 단계인데 이런 종목은 사실상 따라잡기에는 조금 오른 상태이긴 하지만 이렇게 한번 매수하고 또 눌러주면 한 번 더 매수한다는 생각으로 매매하면 됩니다. 그렇게 많이 상승하지 않았으니까 거의 바닥 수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포메탈 오늘 5일선 정확하게 터치했습니다. 이런 종목도 5일선 매매하면 됩니다. 바로 올라가면 따라잡지 말고 지켜보고 있다가 5일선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한일 단조도 이제 5일선 돌파했습니다. 거의 바닥입니다. 이런 종목도 매매해볼만 합니다. 아직 21선이 돌아가지 않았으니까 이렇게 상승하고 눌림 주고 조정은 조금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바닥이라는 거 알고 한 두 번 정도 나누어서 매수 타임 잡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금 관련주 엘컴텍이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 엘컴텍도 조금 끼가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도 5일선 매매하면 됩니다. 그리고 대형주로서는 현대로뎀, 한화시스템, LIG 넥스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이 종목들은 대형주인데 전쟁 관련주도 되고 우주 항공 테마도 됩니다. 이 종목들을 지금 상승 초기 국면이니까 5일선 매매하고 두 번 정도 분할 매수하시면 됩니다. 이 밑에 있는 종목은 우주 항공 테마로 조금 많이 상승한 상태이니까 스캘핑으로만 손절 칼처럼 잘 할 자신 있으면 이 종목 매매하면 됩니다. 지수가 좋지 않으면 이런 테마주들이 급등이 잘 나옵니다. 그리고 우주 항공 테마도 저번 편에서 봤는데 지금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이 우주 항공 테마도 관심 가지시기 바랍니다. 항상 눌림에서 저점에서 매수해서 이슈화 될 때 매도하면 됩니다. 궁금한 사항 있으면 댓글 주시고 종목 상담은 댓글로 상담을 하게 되면 경고 먹으니까 이메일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